우리 다 말 편하게 할까요? 저보다 동생이시죠?
맞아, 맞아.
말 편하게.
이거 봐.
어, 먹어도 돼, 먹어도 돼.
클래식이 그 뭐냐, 그 코스로 들어간 거지.
어, 맞아. 이거 진짜 맛있어.
이거 봐.
수영하냐?
응?
회사 적응.
음,
그때 아직 적응 중.
누나 일 데려다주고 헬스장 가서.
100%.
그러고 나서 오면 또 햄버거 먹고.
나 호주는 그 필수로 배워. 수영을.
응, 나도
저거 수영 잘하겠다.
필리핀에서, 응, 수영 수업이 내가 학교 한 번 옮겼었거든?
응.
원래 약간 필리핀 애들이 많은 국제학교를 다니다가 완전 미국 애들 많은 국제학교 옮겼을 때 그 두 학교 다 수영을 무조건 체육 시간에 수영 무조건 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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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맞아.
근데 나 맨날 페일했어. 수영 못해가지고.
그래, 나 물에 안 뜯어져.
나도 처음에 그랬어.
응.
아니면 뭐 다른 동네끼리 시합하고 뭐 하긴 하는데.
뭔가요?
제가
이낭싱이. 너 인스타 뭐 하는지 다 보인다. 너 염탐하는 거 다 보인다.
뭔 연상?
빠릉.
여기로 이렇게 가야 돼.
어?
여기로 이렇게.
알겠어. 귀여워. 안녕. 너 다 뿌른 거 아니야? 기다리느라?
응. 이게 좋아.
뿌른 게 좋다고?
응.
양이 더 많아지니까?
응. 진짜 오랜만에.
난 봉지라면은 많이 먹었는데.
응. 이거 먹어봐.
맛있어?
응. <clears throat>
응. 이거 맛있다.
진짜?
먹어봐. 이게 뭔데?
명란.
먹는?
완전 유튜버구만.
음,
너 배 안 불러?
음, 음.
그럼 나 먹어. 너무 배부르다.
이거 못 먹어?
응. 인사하세요.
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. 누나 먼저 시작.
어.
내가 스타트.
내가 먼저 시작할게. 이렇게 작아? 근데 아무것도 안 들어갔어. 응, 그럼 뭐야? 그러면 너가
그냥
아니야. 사과는 좀 더 진중한 마음이잖아. 저 밑에 깊은 마음이잖아.
아니, 사과는 진짜 진지하게 사과를 해야 되고 그 사람의 마음을 풀어야 되는 건데 그걸 잘 못하는 사람은 일단 자기가 사과 문장을 쓰고 그걸 좀 더 순화해달라 한 게 그렇게 약간 노력을 한 거지.
화해를 해야 되는 건데. 그러니까 잘 못하니까 제 GPT한테 도움을 청한 거잖아.
어떻게든 사과를 하려는 그 노력. 사과를 진지하게 하려는 그 노력.
그게 GPT한테 물어본 거 아니야? 그 노력이? <laughs>
아니.
그래서 그 사과가 더 기분이 나쁘다. 이거 아니야? 사과는 내가 진심에서 우러나와가지고 해야 되는 건데 그거를 로봇한테 맡겨가지고 한다는 것 자체가 기분이 나쁜 거지.
근데 이 머리로는 진심인데 이 상대방이 느꼈을 때 내 말을 진심으로 안 느껴질 수 있잖아.
난 이미 화가 나 있는데.
그거를 순화해서 하는 거지. 대화로 면전에다 대고 사과를 못하는 상황이잖아. 카톡이잖아.
근데 나는 그래도 사과가 더 기분이 나쁠 것 같아.
근데 고백은 일단 고백은 좋은 거잖아.
일로 가면.
근데 고백은 서툴러도 좋을 것 같거든?
근데 이건 고백이 아니라 기념일이잖아.
어.
아, 기념일.
고백은 당연히 내가 그냥 스스로 해야지. chatgpt 쓰면 안 되지, 고백은. 그래서 나는 고백을 전화로도 안 하고 직접 만나서 해야 된다고.
직접 만났는데 이거 chatgpt 돌린 거 메모장에다가 적어놓고 막 읽으면서 고백.
에이, 그건 안 돼. 근데 이건 기념일이잖아, 기념일. 어느 정도 사귄 사람이고 어느 정도 순수한 마음을 아는 사람인데.
곱창에 막걸리 먹는
야, 따로 마시자.
어, 곱창 소주 해.
<laughs> 따로, 따로, 따로.
<laughs> 소주 먹는데. 청하 먹을까?
진짜?
청하?
그 암튼 사과.
아, 고백 청하는 또 아닌데?
아, 그런가? 나 잘
그러니까 암튼
<laughs>
몰라.
사과라니까.
우리 지금 다 안 맞아.
<laughs> 나 사실 잘, 근데 막걸리가 아닌 거는 확실히 알겠어.
응, 그지, 그지.
응.
암튼 편지라니까.
알겠어. 대박.
그래서 난 바로 말.
나에게 좋은 거.
냄새가 있네. 여기 지금 새 건물인가 봐. 이 냄새랑 막 섞였어, 막.
장어. 대박.
무슨.